One, one, one art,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Go. Yeah, I was building on the right.
아, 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감염관리팀의 팀장과 팀원 6명이 모두 이 오디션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 미도와 파라솔이 그 슬의생에서 나온 거를 좀 모티브로 해서 진아와 파라솔 <laughs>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에게 난 해지역 노을처럼.
연수야, 연수야, 우리 이래서 어디 입상하겠니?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남아주기를.
같은 노래로 출전하신 팀이 있어서.
안녕하십니까, 오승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응급실 아이들입니다.
근데 그분들도 되게 멋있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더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급실 화이팅! 트렌드에 맞는 그런 Candy를 저희가 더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 춤하고 노래도 응급하게 준비하셨나 봐요. <laughs> 응급한데 뭔가 팀워크가 잘 맞아.
저희 처음에 추억 쌓기로 한번 나가보자 이랬다가 이제 그 다음날 출근을 해가지고 저희 순갓탤이라는 거 하는데 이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뒤에 친구들도 쪼르르 저희도 할게요, 저희도 할게요 이렇게 해서 하게 됐어요.
순천향이 벌써 50주년이 되었는데요. 그동안 잘 해왔던 만큼 앞으로도 더 빛나는 순천향이 되길 바랍니다.
Candy가 앞에도 있었거든요. 아시고 계시죠? 근데 너무나 다른 스타일의 Candy여서 관객들의 니즈를 완전 너무 충족시켜 주시는 것 같아서. 아까 예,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마취과 의사와
마취과 간호사 팀인 마취팀입니다.
마취팀입니다. <laughs>
<laughs>
원래 둘 다 어릴 때부터 노래하는 걸 좋아했었고 좀 설레기도 하고
음악이 안 나왔으니까 되게 속상하실 것 같아요 지금.
할 수 있어요. 꽃 피울 수 있어요. 이 아픔 지나면 언젠가 살 수
이번 준비하면서 느낀 게 다른 직원분들도 다 엄청 열정 넘치고 생각보다 다 즐기고 재능도 많고 한 거를 발견해서 되게 좋은 병원인 것 같고 네, 더 발전하고 번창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참가자는 18번 응급실 분야는 치어리딩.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하리더입니다.
춤이나 노래는 너무 흔할 것 같아서 저희의 강점을 보여줄 수 없을 것 같았고 한 명도 없습니다. 무엇보다 그 취지에 맞춰서 50주년을 celebrate 하기 위해서 치어리딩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부원장님께서 그 응급실은 응원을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응원을 받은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그대는 내 사랑, 그리운 내 사랑, 날 사랑했던 사람, 이제는 만질 수 없지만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순천향대학교 직업환경의학과 전공 1년차 김동우라고 합니다. 되게 생소해서 사실 고민을 많이 했는데 뮤지컬 뉴시즈에 그런 사회를 많이 치료해간 의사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그런 의사가 되고 싶어서 직업환경의학과에 지원하게 돼서
오늘 신문에 날 기사, 오늘 신문에 날 기사, 신문팔이 피 흘리고 쓰러졌지. 다 너 때문이야. 책 바보처럼 아무것도 못했어. 갈 수만 있다면 나를 모르는 곳으로 아픈 시간들을 이길 수 있게. 산타페 널 원해. 눈을 감고 떠올리면 손에 잡힐 듯 넌 사라지는 걸. 부디 거짓이 아니길, 꿈이 아니길 바래. 절대 안 돼, 난 너마저 없으면.
노래 부를 수 있는 기회가 병원에서 흔치 않은 것 같아서 노래 많이 좋아해서 지원했습니다.
와와와, 심사위 비빔밥가 나왔습니다. 교수님 코멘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원장님 저희 학과로 데리고 갔어요. 네. 아 근데 예, 안녕하세요. 예, 양준모입니다. 예, 예. 예, 와 있네요. 아, 저 오늘 좀 모르셨나 봐요.
막 양준모 선생님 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웬만한 배우보다 잘하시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사심으로 정말 1등이시지 않나 싶습니다.
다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 병원에서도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뮤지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함께 가시죠.
뭐 생각 있으시면 자네 배우 생각할 생각 없는가?
그냥 의사 아니고 뮤지컬 배우 같이 해도 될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같이 가자고 하죠. <laughs> 그래도 해야죠 뭐. 네.
이건 일반 수준이 아니야.
진짜 멋있겠다. 50주년 10억 먹겠다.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
Yeah. It's one art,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Go.